네, 안녕하세요. 설인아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하루 12,000여 명의 지구촌 어린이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. 백신 한 병만으로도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기에 라비다는 IVI 국제백신연구소와 힘을 모아 라비다 파워셀 에센스 S 한 병을 구입하면 한 명의 생명을 구하는 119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 함께 보실까요? 올해도 라비다 파워셀 에센스 S를 통해 아름다운 피부를 가꾸는 건 물론 생명을 구하는 귀한 활동에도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